그러면 주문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다시 짚어드릴게요. 제일 인기가 많습니다. 일 번. 일 번 인기 제일 많아요. 십구 플러스 육형 칠만 사천 원. 딱 이천칠백 원 차이 십칠 플러스 육. 당연히 이천칠백 원 차이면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요즘 과자 한 봉지에도 삼천 원 하는 세상입니다. 그래서 요쪽으로 올라가실 저는 바라겠고요. 뭐 이사하실 수도 있고 냉방효율 훨씬 좋으니까. 그리고 요건 매진됐어요. 안타깝지만. 그리고 요거 이제 소량 남아있고 이것도 꼭 매진될 것 같아요. 지금 저희가 제일 많이 받아온 수량이 일 번, 이 번인데 지금 뭐 다 매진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. 서둘러 주시고요. 정품 선풍기 클래식 주문 일, 이, 삼, 사 번 고객님께 드리고 주문 오 번, 육 번 노콘 슬림 고객님께는 삼성의 정품 에어 서큘레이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전문기사 배송 설치 당연한 거고요. 사다리차 지원 무료, 폐가전 수거도 무료, 그리고 인버터 컴프레서 십 년 무상 보증 에이에스 약속 드릴게요. 제일 중요한 거 이겁니다. 지금 당장 더운데 배송 막 한 달 뒤에 해드릴게요. 그러면은 소용이 없잖아요. 그래서 실내 배송 가능한 내일부터 당장에 붙어드리겠습니다.
네, 내일부터 한 분 한 분 연락을 드리겠습니다. 그때 상담 받아보시고요. 최대한 일주일 내 빠른 배송을 약속드릴 테니까 일단은 조건만 잡아놓으시면 되겠습니다.
더 이상 참지 마십시오. 칠 일 내 이 정도면 정말 총알 배송입니다. 극성수기 핫한 여름에 에어컨이 웬일입니까? 일주일 내 배송 가능이라니. 오늘 그래서 이 방송에 이렇게 주문량이 많은 거고요. 설치 전 조건 비교 후에 설치 전까지는 백 퍼센트 취소 가능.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일 오후 다섯 시에 받기로 하셨습니다. 설치를. 근데 내일 오후 한 세 시쯤 전화하셔서 어, 저 안 할게요. 설치 안 받을게요. 취소 환불할게요 하시면 설치 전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취소 환불 가능하세요. 그러니까 고민을 지금 하시다가 매진되고 나면 더 이상 다음 방송 기약도 없고 뭐 확정된 방송도 없고 오, 어제 오늘 방송도 거의 두 달 만에 보여드렸던 방송. 근데 워낙 갑자기 장마 끝나고 날씨 확 더워지니까 어, 에어컨 방송 안 하나요? 빨리 배송받고 싶은데 방송 언제죠? 이렇게 문의가 너무 많았어요. 그래서 어제 오늘 이틀만 긴급 편성으로 보여드리는 방송인데 오늘 이후로는 잡혀있는 방송이 현재 없다는 겁니다. 그래서, 어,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시고 아직 여름이 깁니다. 앞으로 계속 더울 일만 많이 남았다고 하니까 남아있는 방송 시간 십오 분 놓치지 마시고요. 매진되기 전에 얼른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선택하실 수 있는 마지막 시간 좀 드릴게요. 지금 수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, 긴급 소식입니다. 이제 정신없는 매진이 시작된다고 합니다. 예. 어, 얼추 그래도 칠십 분짜리, 아이고, <laughs> 그 순간 매진. 아, 큰일 났네요. 여러분, 지금 주문 육 번, 올해 마지막 방송인 무풍 슬림의 십육형 스탠드, 더 이상 올해 방송이 없습니다. 십육형 스탠드 매진됐습니다. 현재 수화기 들고 계신 분들은 끊지 마시고요. 끝까지 주문을 완료하시면 되겠습니다. 주문 육 번, 십육형 무풍 슬림, 한 달 오만 오천 원짜리 모델도 매진이 됐습니다. 아, 그러면 이제 그 한 달 육만 원 정도의 폭넓기 에어컨 두 대 가져가시는 주문 오 번 무풍 슬림이 또 지금 비상이고, 그다음에 제일 비상인 건 주문 일 번입니다. 십구 플러스 육형. 예.
맞습니다. 심지어 자동주문 일 번은 십이호 스프링 삼성 무풍 에어컨 중에 가장 최대 냉방 면적이거든요.
네.
오늘 그 모델을 칠만 원대로 가져갈 수 있는, 어, 특가 찬스로 저희가 준비를 해드렸기 때문에 원하시는 분들 빨리 들어오시고요. 특히나 무풍 슬림 후발주자 주문 수량 비상이거든요. 원하시는 분 있다면 일단 수량만 확보해 놓으신다면 내일부터 한 번 하고 연락을 다시 드리겠습니다.
네, 무이자 삼십육 개월의 찬스도 있죠. 가격이 일단 한정 초특가로 올해 출시된 신모델, 삼월 출시 신모델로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런 모델에 이런 조건에 드릴 수 있는 방송이 또 있을까? 저희 지금 약속드릴 수가 없습니다. 어, 기약도 없고요. 어제 오늘 긴급 편성해서 정말 딱 칠 일 내에 배송 가능한 물량만 보여드린 거지, 핫한 이 더운 여름에, 지금 이게 인기 순서입니다.
네.
근데 핫한 이 더운 여름에 판매만 해놓고 설치가 안 되면 정말 무용지물이잖아요. 그래서 작년에 엄청난 클레임 속에 휩싸였었기 때문에 저희가 배송이 안 되면 방송을 안 했을 겁니다.
그쵸.
근데 칠 일 내 배송 설치 가능하다는 걸 삼성과 약속을 하고 그게 가능한 물량만 저희가 어제 오늘 긴급 편성으로 보여드린 건데 오늘 이후에 그래서 방송이 현재 잡힌 게 없단 말이죠.
진짜로 없습니다. 심지어 오늘, 오늘은 제품과 기사를 확보한 상태에서 방송을 보여드리기 때문에 내일부터 빠르게 연락드릴 거고요. 일주일 내 최대한 빠른 배송을 약속드리는 방송이다 보니까 오늘은 고민하지 마세요. 최대한 무더위 느끼지 않도록 최대한 빠른 배송을 약속드리겠습니다.
네, 최대한 빠른 배송 약속드리겠습니다. 칠 일 내에, 일주일 내에 배송 설치 가능한 물량만 가지고 저희가 방송을 잡았습니다. 자, 더 이상 참지 마십시오. 건강을 위해서. 부귀영화가 무슨 소용이겠습니까? 아무리 돈이 많아도 건강을 잃으면 안 되는데, 아, 우리나라 이제 여름은 건강을 잃기 딱 좋습니다. 그래서, 어, 특히나 이제 연로하신 부모님 댁 에어컨 좀 바꿔드리시고요. 예, 한 달에 어, 오만 원, 육만 원 정도면 바꿔드릴 수 있으니까 저는 부모님께 효도도 좀 하셨으면 좋겠고, 여름 휴가도 다녀오고 나니까 어우, 에어컨이 맛이 갔네 하신다면 오늘 글쎄요, 다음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특히나 이 모델 지금 보시는 무풍 슬림은 올해 마지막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. 남아있는 시간 십일 분이고요. 곧 또 매진될 것 같습니다. 매진되기 전에 지금 바로 수확해 주시죠. 설치 전까지 백 퍼센트 취소 환불 가능하십니다.
너도 이쪽으로 와, 와.